조금 아, 고르시다가 어느 정도 어차피 키우다가 무기만 바꿔 끼면은 다른 직업을 할 수 있기 때문에 방어구에 따라 좀 다르긴 해요. 왜냐면은 궁수 같은 경우에는 경갑을, 여긴 경갑이라고 안 써있고 뭐라고 써있죠? 그, 그걸 끼잖아요. 경갑을. 그러니까 가벼운 갑옷을 끼잖아요. 그래서 궁수는 가벼운 갑옷을 입었을 때만 가능하고, 무거운 갑옷이나 뭐 미디움 아머는 쓸 수가 없는 걸로 알고 있는데, 뭐 그런 것들 차이가 있기 때문에 갑옷만 바꿔주면 됩니다. 장궁은 아무래도 원거리 병과가 좋기 때문에 저 같은 경우에 제가 추천하는 거는 일단 이성 창병은 무조건 쓰시고, 요거 이성 창병, 얘 이름이 뭐지? 별 두 개짜리 저 창병은 무조건 쓰시고, 나머지 하나를 보통 궁수 쓰시는 분들 보면 그 제일 아래 그 병과 트리 중에 제일 아래 보면은 오성짜리 연노 기병을 많이 쓰더라고요. 음, 연노 기병을 뭐 쓰더라고요. 저는 처음에는 올 힘을 찍었었는데 렙업할 때는, 왜냐면 렙업할 때는 무기가 좋거나 이런 게 없으니까 올 힘을 찍었었는데, 나중에는 다른 분들 보면은 뭐 올채 찍으시는 분들도 있고요. 저는 힘하고 그 체력하고 나눠서 찍었습니다.
The right middle siege tower is preparing to advance.
그거는 말 그대로 본인의 성향이에요. 근데 저는 그렇게 찍은 근거는, 제가 그렇게 한 이유는
The left siege tower is advancing.
제가 해보니까 저는 이제 이 병력들을 내가, 나도 내가 잡고 싶은데, 그 궁수나 이런 애들이나 막 요런 애들, 요런 애들 내가 직접 가서 이렇게 때려가 잡고 싶은데 딜이 너무 안 나오면 제가 답답하더라고요.
Our battering ram is preparing to advance. The middle siege tower is the right siege tower is advancing.
그래서 저는 어, 답답해서 힘이랑 체력이랑 나눠서 찍었어요. 근데 하시는 분들 보면은 그게 다 달라서 올 힘을 찍고 하시는 분들도 있고 올 체를 찍고 하시는 분들도 있고, 그런데 저 같은 경우에 이제 둘 다 찍었고, 그래서 그거는 어, 그 취향의 문제라서 정확하게는 잘 모르겠습니다.
Our battering ram is advancing.
저는 둘 다 골고루 찍었어요. 골고루를 정확하게 말씀을 드리면, 지금은 이게 삼 주 동안 장비 옵션이 적용이 안 되잖아요. 이게 플러스 제작을 하면은 이제 무기나 방어구에 플러스 옵션이 붙는데 그 옵션이 지금은 적용이 안 돼 있거든요. 저는 그 기준을 제 나름대로 잡은 게 플레이를 해보면서 제가, 제가 잡은 기준입니다. 제가 잡은 기준에서는 저는 체력을 이만 오천 정도? 체력 이만 오천을 맞추고 나머지는 다 힘을 찍었어요.
동, 동영상이나 라이브를 몇 번 봤는데, 어, 창서창병 말하는 거고요. 기술? 기술을 올리는 거는 그 민첩을 올리는 건데, 그거 같은 경우 찌르기, 찌르기의 데미지가 높은 친구들은 민첩을 찍죠.
Right siege tower has been destroyed. Our battering ram has reached the left siege tower has reached the wall.
예를 들어 궁수라든지 아니면은 걔 누구냐, 창병. 예. 라이브를 몇 번, 동영상이나 라이브를 봤는데 병력 초반에 따로 빼놨다가 결정적일 때 배치에 사용하시던데 이게 팁인가요?
Their gate has been destroyed.
그렇죠. 그러니까 이게 보시면 탭을 눌러보시면 이게 병력이에요.
Our battering ram is preparing to advance. Our middle siege tower has reached the wall.
지금 공격 측이 이천백 명이 있고 수비 측이 이천 명이 있는 거거든요. 대부분 이제 마지막 이게 사실상 거점을, 거점을 뺏는 게임이잖아요. 그러니까 거점을 뺏는 게임인데 거점을 먹을 때 병력을 넣고, 그러니까 무조건 병력을 넣는 게 아니라 거점을 먹을 때 병력을 넣고 나 혼자 들어가서는 뭔가를 해결하는 게 사실상 이 게임을 해보셔서 아시겠지만, 뭐야 어디 갔어?
Our battering ram is advancing. The right siege tower is advancing.
이거 다 죽고 다 죽고 있어. 내가 혼자서 뭔가를 하는 게임이 아니에요. 약간 무쌍 찍는 게임이 아니라는 거죠.
This unit skill is on cooldown. This unit skill is on cooldown.
강인 스탯을 안 올리는 건, 강인이 뭐죠?
This unit skill is on cooldown.
강인이 힘인가?
This unit skill is on cooldown.
제일 위에 있는 건가요? 제가 한글로는 잘, 제일 위에 있는 게 강인인가?
This unit skill is on cooldown. This unit skill is on cooldown. This unit skill is on cooldown.
어, 오자마자 막 질문 세례가 여러분들 열심히 하시네.
This unit skill is on cooldown.
보기 좋구만. 근데 얘기 채팅창을 보다가 들어가야 될 타이밍을 놓쳤다는 거지.
Your unit is retreating.
제일 아래에 있는 거, 그게 체력, 체력이죠. 예, 그게 체력인데, 그러니까 그거랑 저는 힘이랑을 나눠서 찍었어요. 근데 지금은 이제 옵션이 적용이 안 돼가지고 피통이 좀 이만 이천인가 좀 작은데, 이제 방어구에 제가 이제 옵션이 다 붙으면은 피통이 딱 이만 오천 정도가 됩니다.
Our battering ram has reached the gate.
저는 이제 이만 오천 정도를 맞췄어요. 저는 그게 좀 제 성향, 제가 하는 플레이상 맞더라고요.
Enemy gate has been destroyed.
와, 개 아파, 뭐야.
The right siege tower has reached the wall.
안 돼, 한 입 주세요. 제가 다 뚫었어요. 같이 먹어. 같이 먹자고. 같이 먹자.
어디 가세요, 선생님? 네? 어, 협공 아주 좋았고. 내려가서 기병 다 잡을? 맞나? 일단 거점 먹어야 돼, 오른쪽. 급하게 가지 말고. 못 먹어. 올라와. 못 먹어, 못 먹어, 못 먹어. 천천히, 천천히. 네, 무료입니다, 무료. 무료로 받으셔가지고 지금 상단에 써있는 대로 처음에 캐릭터를 만드시는 걸 추천해요. B, go. B고, B고, B고. 창병 내가 이거 다 잡을게, 뒤에서. B고, B고, B고. 존나고, 존나고, 존나고! 네, 설치, 설치하시고 저거 받으셔가지고 초반에 빠르게 업을 하시는 걸 추천드려요. 뭐야, 저거 잡아줄래? 여기 아래에 있는 거 버려도 돼. B 먹고 바로 C로 존나 빨리 달릴게요. 달릴만 하거든, 이거. 이 병력 그대로 우리 파티 혹시 듣고 있으면 달려.
Our team has captured point B.
지금! 그냥 달려. 그냥 달려도 돼, 지금. 저 아래 궁수야, 다. 아, 어때? 어때? 어이! 버세! 이거 그냥 밀고 쭉 내려가면 되는데? 는 아니고요. 아, 아! 출혈인 걸 모르고. 여기까지. 돌아가자. 헤헤. 저기 아래 보급소 먹자. 헐. 보급소에 하나 정도 있는데 한 두 명 정도만 오면은 같이 먹, 먹을 수 있을 것 같은데 내가 지금 피가 없어. 마, 내가 피가 없어가. 먹었나? 보급소 마렵다. 저기 안에 창병 넣어놨네. 한국 사람끼리 마이크 하면은 전략적으로 재밌게 할 수 있습니다. 맞죠? 맞죠? 이 새끼 뭐야.
같이 여기 아래 안 먹으실? 여기 go here. 왼쪽 성벽 바로 아래에 있는 보급소 go. 오케이? Follow, follow me.
直接 B 点跟他们交谈了，兄弟们，直接 B 点跟他们交谈了，从那个补 给点。
저거 창병한테 가까이 가지 마. 저거 버그 가까, 버그에 가깝거든. 넘어뜨릴게. 지금 잡아. 이거 advancing 해놓으면은 존나 그냥 위험해서. 오케이, 잡았지. 여기 앞에 기병 오는 거 적인 거 같거든? 보병 온다.
Capture the point.
먹어. 바로, 바로, 바로 뽑아. 바로. 존나 빨리. 뿅.
Your unit is retreating.
성벽 위에 무시해도 돼요. 창? 창 씨지. 가자, 가자. 바로 갑시다, 그냥. 지금 많아, 우리. 가자. 고와. 고. 쟤네도 준비 안 됐어. 빨리. 지금 빨리 와야 돼, 근데. 아, 창병. 보병 다 갈았거든. 이쪽에 창병 같이 수비했어. 오, 포 좋아. 씨, 씨, 고고, 싱. 어, 이 농부는 뭐지? 지금 C에 여기 이거 넣는 거 맞나?
Your unit is retreating.
저기 투석기, 아니, 뭐야. 그렇지, 그렇지. 트레뷰셰 지금 다 쓰세요, 그냥. 풀 오면은 저기 C 존나 빨리 밀고 점령지 달리자. 좋아. 충분히 밀만해. 좋아. 가자. C 먹으러 들어와, 들어와. 지금 들어오세요. 먹어야 돼. 보너스. 개꿀띠. 왼쪽에 기병 있는 거 조심. 저거 돌, 돌격 한번 갈게. 방패병 넣어줘. 가자. 들어가. 다 먹었어.
Captured point C.
정비 한번 하고 갑시다. 힘이 있구만. 우리 아주 잘하는구만. 맵 보는 거 Z 버튼.
We captured a point. Your unit is retreating.
오른쪽 거점도 잘 먹었고, 혹시 궁수리 뽑으실 분들은 오른쪽 거점 있는데 뒤로 돌아가지고 저쪽 성 있는 데로 가시면 돼. 처음 하는데 어떤 무기로 하면 좋을까요? 아까도 말씀드렸는데 점령하는 거를 에, 그러니까 내가 이, 이 게임은 결국 점령하는 게임이에요. 점령하는 게임. 킬딸 치는 게임이 아니야, 절대로. 킬딸도 한계가 있기 때문에 병과들을 잘 뽑아서 운영을 하는 게임이기 때문에 내가 점령을 하면서 아군들에게 힘을 좀 실어주고 싶다 하시면 여기 보병 있다, 조심. 잠깐만. 맞지? 돌격 끝나면 뒤에서 치, 쳐서 죽일게. 뭐야 이거. 얘네 왜 어디 가니? 돌 빨았네. 위에 성벽 먹, 어, 보병이 있구나. 오른쪽 성벽을 좀 먹죠. 먹을 수 있어. 저 보병 다 잡을게, 내 뒤에서. 이거 잡자. 언월도. 컷. 지금 방패병 들고 온 사람 방패병 들어가. 방패병 들어가면 먹을 수 있어. 여기를 왜 이렇게, 어우, 쉣. 어우, 쉣. 들어오세요. 우리끼리 들어와. 파티 들어오면 먹어, 이거. 들어와. 괜찮아. 들어와. 여기서 trebuchet 쓰면 돼. 아, 아프다고. 아. 넘어뜨릴게. 빠져. 뭐, 아, 먹을 수 있겠는데?
妈的，换步兵往里压，换步兵往 里压，弓箭能嫖得住吗？
먹어. 먹고 있어요. 들어오세요. 먹으세요. 빨리 점수 먹어. 앞에 조금만 막아줘. 나 피만 채우고 내가 막을게. 아, 이런 씨. 호. 들어온 거 막으면 이거 우리가 먹을 수 있어. 쟤네 안 들어와.
보병, 보병만 잘라주면 돼. 아, 출혈 데미지로 죽겠다. 아, 싫어. 살려줘. 아, 이거 먹을 수 있어요. 트레뷰셋 있을 때 다 써. G 눌러가지고. 지금 쓰면 돼. 한 타임 벌기가 조금 애매한디?
来来来，换步兵，换 换步兵往里冲，别 用弓箭了。
한번 모아서 갑시다. 지금 들어가지 말고. 트레부셋 쓰, 하, 누가 트레부셋 썼다. 적들 병력 많이 죽겠는걸?
咱们还有八队兵呢，兄弟们，呃，还有 八百兵 呢，你们留着干嘛呢？
부활은 뒤쪽에서 하세요 지금.
剩两分钟了，往上往上 压。
계속 비벼서 들어가야 돼 지금. 조금 조금씩 먹어놔야 돼. 이 분이야. 들어가서 먹어놔야 돼 거점. 이 분이야. 왔어. 갈게. 고. 고. 괜찮아. 들어가. 들어온 적 장을 잡아야 돼요. 뭐야, 뭐, 아, 아, 이, 들어온 거 적 장을 잡아야 돼. 부대 잡을 필요 없어. 먹을 수 있어. 기병 들어온 거 잡자. 저거 트레블샷 내가 쐈단 말이야. 다 죽일 수 있어. 밀어. 여기서 빨리 빨리 점수 주세요. 그쵸? 들어온 거 하나 들어왔어. 하나 들어왔어. 듀블. 듀블만 잡으면 끝나. 삼십 초. 컷. Good, good, good. 오늘 시작한 뉴비입니다. 오, 창다리. 뭐야, 이거? 고맙습니다. 아, 일 등 아쉽게 왜 못한 거야? 왜 십일 킬 했네? 듀블 혼자 영웅 엄청 땄네? 나도 많이 죽였는데. 어시가 십이인데 이 정도면 기여가 컸는데 얘가 너무 잘했네. 그죠? 부대도 잘 죽이고 점령은 비슷비슷했는데 킬을 엄청 땄다. 듀블이 킬을 잘 따요. 근데 나 <laughs> 득템했는데? 요거 잠깐 띄워놓고 화장실 좀 다녀오겠습니다. 아, 나도 이거 킬 이거 내가 막 다 안 쳐서 그렇지. 십이 저 합치면 내가 십칠이고 쟤 십육이에요.